삼 번 가족이 아닌 타인으로 가장 크게 영향받은 경험과 그 경험으로 본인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설명해 주십시오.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전제가 뭐니? 일단 가족 안 된다, 그치? 이 가족 안 된다는 얘기랑 똑같은 말은 어떤 말이니? 질문에 보면은 뭐라고? 가장 크게 영향을 받은 경험. 이 가장 크게 영향을 받았다는 얘기는 내 당시 상황이 무슨 상황이라고 했니, 이게?